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구원의 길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30절에 보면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구원의 길. 다시 한번 구원의 길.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한밤중에 일어나 기도하고 찬송하는데요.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또 감옥문이 열리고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때 간수가 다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고 자살하려고 하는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우리가 도망가지 않고 여기 있다고. 그랬더니 간수가 그들을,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나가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온 집안 사람들이 그 말에 따라서 예수를 믿고 그리고 세례를 받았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31절에 워낙 중요하고 또 유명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하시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전도의 메시지일 수도 있고요. 또 이 말씀 속에 성경에 나와 있는 거의 모든 내용들이 또 요약이 될 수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봐야 될 내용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서 주 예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 예수. 따라서 할까요? 주 예수. 예수가 주님이라는 말이죠. 예수가. 그러니까 믿으라 하는 건데 어떤 분을 믿는가? 예수를 믿으라는 거죠. 예수를. 그런데 그 예수가 누구냐? 주님이시다. 그 예수는 우리의 영혼의 주님이시고 그리고 우리 인생의 주님이시고 내 모든 소원을 들어서 응답하실 수 있는 주님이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확신 가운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지요.
믿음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수가 바로 주인이시다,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죠. 그런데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도마가 있는 그 자리에도 예수님이 나타나시죠. 왜냐하면 도마가 믿지를 못해요. 내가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봐서 손으로 만져봐야지만이, 그 못자국과 창자국을 만져봐야지만이 믿겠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예수님께서 도마에게도 나타나십니다. 그때 도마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My Lord, my God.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만져보라고 손을 내밀고 또 창자국을 만져보라고 하는데 만져보질 않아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본 거죠. 지금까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섬기고 정말 예수님이 훌륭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비로소 그때 깨닫게 되고요. 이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가장 멀리까지, 가장 멀리까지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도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따라합시다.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을 받는데요. 믿으라 그리하면, 이렇게 믿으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믿으면. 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게 그 유명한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종교개혁자들의 표어입니다. 한번 더 합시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여러분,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달리셨을 때 양쪽에는 강도가 있었죠. 흉악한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때 한 강도는 예수님을 끝까지 거절하다가 결국 지옥 형벌에 떨어지고 말지만, 한 강도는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그 한마디거든요. 뭐 평생 얼마나 나쁜 짓을 했으면 흉악한 강도로 사형 선고를 받아 죽겠습니까? 그런데 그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은혜를 구했더니 그 오직 그 믿음 하나로 구원받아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5절 말씀 보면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함에도 불구하고 의롭다 하심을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따라서 합시다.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하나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아무리 실수가 많고 허물이 많고 죄가 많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의 죄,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따라합시다. 너와 내 집이, 너와 내 집이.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이 구원을 받죠. 그런데 그 집안까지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는 저희 가정은 할머니 때부터 신앙생활이 시작이 됐거든요. 그리고 나서 저희 독자 아버지께서 예수를 믿고 또 열심히 이제 충성 헌신하 장로님이 되시고, 그리고 나서 제가 예수 믿고, 그리고 저희 자녀들이 예수 믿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한 사람 한 사람으로부터 구원이 시작이 됩니다. 저희 아내의 가정은 장모님부터 시작을 합니다. 장모님이 예수 믿고, 남편이 예수 믿고, 세 자녀가 다 예수 믿고, 또 저희 장모님은 전도를 많이 하셨어요. 친척들을 다 예수 믿게 하고 매년 20명씩 전도해서 영혼들을 구원하고, 그리고 목사 사모도 가정에서 나오고, 또 미국에서 목회하는 아들도 있고, 한 사람부터 시작합니다. 한 사람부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고 온 가족이 구원받는 그런 기적적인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영혼이 구원받는 거죠. 그런데 그 유명한 조용기 목사님이 삼박자 구원을 이야기했습니다. 요한삼서 1장 2절 말씀 보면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리라. 한번 따라합시다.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따라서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이것을 삼박자 구원이라고 해가지고 영혼 구원, 영혼이 구원을 받고 영과 혼이 구원을 받고, 범사, 경제적 구원이거든요. 경제적인 구원을 받고, 또 강건하다, 이게 신체적인 그런 구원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은 영혼이 구원을 받을 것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구원을 받는 것이고 신체적으로도 구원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워낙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가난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성경 말씀 그대로 영원히 구원받는다, 경제적으로도 구원을 받는다, 신체적으로도 구원을 받는다, 이러면서 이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분을 사용하셔서 정말 정말 그렇게 성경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보면 내가 온 것은, 예수님께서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줄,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의 마음이 풍성해지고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우리의 인생이 풍성해지고 우리의 인격이 풍성해지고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이러한 구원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는 곳은요, 사람들이 인격적으로 변화가 되고 영혼이 구원을 받고 경제적으로 그 나라가 부흥하게 되는, 그리고 모든 면에서 성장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왕성해졌던 나라가 영국입니다. 그리고 영국이 얼마나 부강한 나라입니까? 세계 제일 경제대국 아니었습니까? 그러다가 그 영국에서 복음이 미국으로 갔는데 미국이 세계 최강대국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복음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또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그 영과 혼과 육을 살리고 경제적으로 살리고 인생을 살리고 온 가족을 살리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따라합시다. 받으리라. 여러분, 구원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고요, 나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아들여서 믿음을 드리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받는 것이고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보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확신해야 됩니다. 이 말씀 속에 엄청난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 새벽 시간에 짧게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수많은 죽어져가는 영혼들이 살아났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살의 순간에 그 순간에도 이 말씀 듣고 예수님 말씀 마음에 받아들이고 인생을 바꿔서 새롭게 되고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서 소망을 받고 소망을 가지고 구원을 얻고 그리고 새 인생을 시작하게 되는 많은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교회 2000년 역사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이때부터 비롯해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지금도 수십억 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영과 혼과 육이 구원을 받는 그런 놀라운 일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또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여, 이 말씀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구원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어서 참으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영혼의 구원, 경제적인 구원, 신체적인 구원을 받아 누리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